구독. 어? 뭐야, 이 사람들 닉네임 왜 이래? 뿡겐, <laughs> 봉푸트 이거 뭐야? 선생님들 이거 닉네임 왜 이래요?
너도 바꿔야 돼.
아, 나도 바꿔야 돼? 저는 그럼 설릴로 <laughs> 바꾸면 되나요?
야, 두 글자는 뭔가 찰져야 맛있는데. 아, 배설 어떠세요?
아, 배설이라뇨!
배설 괜찮은데?
아, 진짜 별로예요. 아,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배설.
아, 근데 bottom은 원래 DRX가 항상 지긴 했어.
중요한 건
감안하겠습니다.
근데 왜 벌써 지금 bottom이 지우 들어간다고 <laughs> 생각하고 가시는 거죠?
배설.
네? 아, 배설 아니라고요.
배설과 함께라면 저희는 진심입니다 지금.
근데 닉네임 그렇게 하시니까 맨날 킬 먹잖아요.
아, 근데 그건 맞아요.
그럼 만약에 닉네임을 베리 선수와 비슷하게 가져가면은 그 정도의 이제
너 갑자기 막 챌린저 찍고 막 다음 시즌.
그니까 막 롤 도사가 아닌 롤 무당, 어?
아, 근데 약간 이렇게 사탕 발리물을 현혹해놓고 너 닉네임이 배설이니까 자꾸 bottom에서 똥 싸는 거야 이러면서 뭐라 하는 거 아니야?
롤 선녀 막 이런 거 되는 거 아니야? 롤 선녀?
근데 배설은 좀 그렇긴 하다.
아, 야, 이제 와서.
아, 이제 실물로 보니까 좀
다 별로긴 하네. 또 뭐냐?
아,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진짜
와, 배설.
닉네임.
저 바론 안 먹습니다. 다 뺏겨줄 거예요.
아니요, 저희 먹을 건데 궁 5개 다 쓸 거예요.
실식님 결승에서만 좀 강타 싸움 졌지 그 전에는 뺏은 거 보셨잖아요 사용.
왜요? 저희 오늘 결승 컨셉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근데 저 밴 자리에 케이틀린 들어가면 깔끔했네.
바루스 밴 하는 게 맞지 않아?
아, 했어, 했어.
저 비에고 저 녀석들 봤다.
애쉬.
쟤네도 한다!
근데 이거 DRX 대 DRX냐? 뭐냐 이거?
<laughs>
이거 뭐지 이거?
하지만 닉네임 보고 깜짝 놀랄걸 저 녀석들?
아, 존나 쪽팔려.
와. 아니,
개멋있어.
전체
닉네임 진짜.
안 되죠? 자랭.
진짜 우리 개멋있어.
와.
아, 솔 늑대 하겠다.
솔룩대 하다가 견제당하던데 맨 처음에.
견제당한 걸로 치고 칼부로 갈까?
견제 당한 척 뭔데 씨. <laughs> 억지 견제 에바야.
어머. 어머.
아니야 원래 상수야.
컨셉 유지를 위해서.
난 루덴인가? 그러면?
조졌다. 컨셉을 너무 과하게 잡았나?
컨셉을 안 지키는 거긴 해 지금.
아, 그런가? <laughs> 죄송한데 배설임 행동이라고 하지 말아주실래요, 님들? 아니, 너무하잖아.
일단 살았거든?
나 가는 중인데 챙겨볼래?
일단 내가 탱킹은 못해.
오!
나이스.
이거지.
DRX!
한 번에 안 녹아서 다행이다.
DRX?
뒤에.
나 텔 못타 지금? 이게 뭐임?
아, DF 이거 존나 헷갈려. 아, 괜히 바꿨어.
아, 점멸도 뒤로 바꾼 거야? <laughs>
나 옆구리 가능.
아니, 이게 맞아?
이거 해야 돼.
네, 좀 많이 세다 얘네 지금. 많이 세다.
아, 근데 이거 아트 궁이 없다.
아, 근데 내가 너무 모르가나 Q를 백발백중으로 맞았다.
상대 5명이야.
밑에 있다.
오.
와, 카멜 진짜 세다.
아, 제우스 매섭네.
1세트는 갔나?
가비.
헤카림은 잘 커봤자 헤카림이구만.
아쉽네요. 넘어가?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
이러면 아트 갖고 와야지.
바루스 아니야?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없네? <laughs>
아트 갖고 와.
아, 네.
아트록스도 없지.
아트도 없어요 설마?
없네. <laughs>
아무거나 잡아. 저쪽에 설마 바루스 아트 잡겠어?
그래.
저 우디를 아리? 저 새끼들 안 봤다.
<laughs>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건데 저거?
카서스?
신드라 원딜이네.
원딜의 세트 서폿인가?
카서스 서폿 맞아요.
양아치들 아니야?
170만 점?
와, 170만 점 찍을 때 동안 원딜들은 그러면 얼마나.
항상
<laughs>
살짝 이 친구 스킬 샷 막 써서 마음에 드는데?
이게 보고 저게 안 되네.
아이고, 이게 내 입에 이해해줄 거지? 오!
됐어, 땄으면 됐어.
나순 됐어.
나이스! 아니 뽕겐!
턴 잘 썼다. Good.
이게 마스터 오른?
Bottom nice.
아, bottom도 이기네 이제?
너가 앞으로 가야 내가 각이 나오거든?
오케이. 나이스. 아니, 뿜부트.
좋았다.
그런 듯?
좋았다, 블러.
좋았다.
잘했다. 오.
해볼게. 야, 피해볼게.
마나가 없어! 마나가 없어!
피해볼게. 피해.
<laughs> 블러야. 아이고.
데프트가 원래 저런 <laughs> 소리 내나? 공포트님 점잖게 해주셔야 될 듯?
네, 지금
알겠습니다.
어? 나이스.
top에 오지.
오!
Top에 소스 뭐 있어?
오!
아, 다 때렸는데, 아.
막타! 오! 막타! 오!
무서워라. 어후.
이게 배설?
아, 이게 배설. <laughs> 슈퍼 세이브.
카서스 먼저 녹이고 시작한 거냐? 할만하지 않아?
천천히 바루스 믿고 나가보자. 나이스.
<laughs> 근데 뺏었는데?
와.
야, 바루스가 다 잡는다.
붕풋!
붕푸트. 너라도 살아.
어?
으아!
근데 안 죽었을 것 같은데?
안 죽었을 듯?
그냥 본인 방어막 했으면 돼.
아, 그런가?
<laughs>
변해라?
어우. 밀어넣긴 했거든?
아, 궁 못 쓰고. 기다렸다.
야, 다 이기네.
야, 끈하다.
끝났쥬?
비에고 딱 뒤도는 거 보고.
와,
좋았다.
뭐, 나 어디가?
지지.
Good, GG.
구독해줘.
패승승패인가?
승패. 막판 할까요?
패승승승.
상관없음으로 한번 할까?
막판은 이겨야 되는데. 캐틀이면 룰루죠.
럭스.
럭스? 오케이, 럭스 하고 이제 픽하면 럭스 하네 이럴 것 같은데.
럭스 해. 어. 어?
<laughs> 어?
어, 뭐야?
헉?
진짜 바럭스 각인데 이거?
진 럭스?
아, 뭔 아펠이요. 아!
<laughs> 아이, 그랬어요. 룰루 했지.
아니, 저러면 본인만 힘들지. 아펠 개빡셀 텐데. 이거 이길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어.
맞아.
뭔데?
뭐지?
인베.
가자! 속박! 럭스!
어, 이게 안 닿아.
아, 개 아깝다.
아.
그저 3stack.
어?
어? 어?
리신, 리신.
속박. 리신, 리신, 속박.
오, 힐 지렸다.
3초, 2초. 아.
그브 좋다, 그브 좋다.
아.
안돼, 오지마!
<laughs>
<laughs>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다 노플이야, 다 노플이야, 다 노플이야.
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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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타.
죽어, 죽어, 지금 죽어, 지금 죽어.
아!
아! 아!
아, 이게. <laughs> 이게 캐틀킬로 가네.
캐틀 2kill 1어시.
조졌다.
그런가?
한 번만 더 막 쓰면 저 못 참아버릴지도 몰라요.
알았어요. <laughs>
응.
오케이, 미드 빡세게 밀게. 스웨인 bottom.
죽었나? 와.
와, 이게 안 맞아? 아니, 이게 안 맞아?
피면 궁 있어서 다이브 칠 수도?
도망쳐.
공파만 주세요. 얘 궁 없어.
귤이 안 먹어졌다.
아, 까비.
어, 뭐야. 모르는 척, 모르는 척. 아직 팀원들 눈치 못 챘거든요?
판매이 너무 맛있다.
얘 풀만 있어.
잡죠?
와봐, 와봐.
어?
어?
어, 잡아버리자. 뭐야.
아니, 나 진짜. <laughs> 나 럭스 재능이 없나?
백스콩 곧더라, 백스콩 곧더라.
나 궁 5초, 궁 5초.
렌가 갔다, 렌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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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렌가.
갔다.
야, 너 뭐 한 방에 터졌는데?
도망쳐.
까비.
얘 그거 있는데? 돌풍 있어서 킬각 질 거임.
스웨인 간다잉.
와. 아이고.
bottom이 터져뿌렸는데요?
익숙해요?
빵.
두띠님,
이미 알고 있었어.
예.
그렇게 될 거란 걸.
님 서포 닉네임 읽어보세요.
왜냐면 배설.
저희 마지막 패로 장식할 듯?
정글 싫어.
한번?
아, 이즈 나을 거라.
DRX는 이번 시즌을 마지막으로 제두었습니다.
확실하게. Thank you.
<laughs>
힘들다.
나 닉네임 다시 바꾸러 간다.
나도 바꿀래. 이거 너무 <laughs> 아닌 거.
붕푸트.
이거 닉 따라가는 거 같아.
붕푸트는 괜찮을지도.
나 닉네임 나쁘지 않아.
붕푸트 나쁘지 않아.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